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오늘도 죽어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윤봉길 의사와 문재인 날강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쇼크 받으셨습니까? 제가 문재인 날강도라고 그러니까 검찰을 한입에 털어넣는 놈, 이보다 날강도가 어디 있어요? 입법, 사법, 행정을 들켜쥐고 독재국가로 만들어버린 문재인, 절대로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윤봉길 의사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서 첫 번째 하시는 말씀, 문재인 이놈! 나라 망친 이놈! 너 이놈 내가 끌어낸다! 국민 여러분 뭐 하세요? 문재인 끌어내야 합니다. 내년 삼월 구일까지 여덟 달밖에 안 남았어요. 정권 교체해서 나라 살리셔야 합니다. 이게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서 하시는 윤봉길 의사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윤봉길 의사님에게 매일 절하고 묘소에 찾아가서 참배하고 책이나 팔아보고 그런 데가 아닙니다. 윤봉길 의사님이 지금 살아계시다면 문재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 말씀을 그대로 국민들에게, 해외 교포분들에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부추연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윤봉길 의사님은 지하에서 통곡하고 계십니다. 국민 여러분, 일어나세요. 제발. 마지막 기회입니다. 장성들은 뭐해요? 그렇게 연금이 탐이 납니까? 교수들은 뭐해요? 그렇게 출세가 그립습니까? 목사님들은 뭐해요? 그렇게 헌금이 중요합니까? 언론인들은 뭐해? 왜 앵무새 노론만 해? 조중동은 뭐야? 나날이 더 나빠져. 이게 뭐야 다? 윤봉길 의사님이 통곡하고 계십니다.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는 지금 이 시간에 윤봉길 의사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서 문재인에게 뭐라고 하실까? 이 나라를 위해서 뭐라고 하실까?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윤봉길 의사님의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국민 여러분, 여덟 달밖에 안 남았어요. 정권 교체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하나로 똘똘 뭉쳐서 문재인 정권 끌어내고 정권 교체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윤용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